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에스엠알로 진행되는 라몬의 방송입니다. 들리시나요? 들, 들려? 지금 들리는 거야? 들려요, 님들아? 안 들려요? 안 들려? 이 정도로 말하면 들리나? 안 들려? 이렇게 말하면 들려요? 이러면 들려? 안 들린다고? 안 들린다고? 진짜 안 들린다고? 당신들 귀가 이상한 거 아니야? 당신들 귀가 이상한 것 같은데. 라모니 피에이케이에이투님 라모니 페리님 라모니 <laughs> 다리아님 라모니 직박구리님 라모니 별고동님 라모니 하토모기두님 라모니 안녕. 지금도 안 들려요? 아, 진짜 안 들리는 거야, 뭐야? 진짜 안 들리는 거야? 뭐야? 대답해줘. 아, 진짜 안 들, 뭐야, 들리는 거야? 들리지? 들리지? 아니, 제가, 아, 잠깐만. 기다려봐. A, 어, ASMR 방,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ASMR 방송을 해보고 싶었는데요. 근데 그게 약간 막 이런 거 아닌가? 제가 나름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자미다요상 라모니. 어때? 약간 ASMR 같나요? 아, 브금이 없어야 돼. 기다려봐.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은 제가 그 블루 아카이브 헌혈하고 그 쿠키 쿠키 땅콩 세트를 받았거든요. <laughs> 쿠키 쿠키 땅콩 세트를 받았는데요. 그거 소리예요. 메루님 라모니. 그리고 이거는 이거 들, 들리나? 이거 뭐 먹는 건 아니고 오늘 ASMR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과자 봉다리 소리를 들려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제 향수. 제 향수를 잘 안 뿌리는데, 그쵸 그쵸? 향, 유리병이에요. 향수를 잘 안 뿌리는데 갖고는 있거든요. 일본 갔다가 사왔단 말이야. 이, 이렇게랑 뭐 끝인데 어, 할 게 없다. 플라스틱 통. 이거는 뭐냐면요, 제가 드라이기를 십 년 넘게 똑같은 걸 썼는데 드라이기가 폭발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새로 드라이브를 샀는데요. 아니 드라이브를 샀대. 드라이기를 샀는데요. 그 뭐야, 크림 미스트를 사은품으로 같이 줬어요. 그거 소리예요. 아 근데 라몬님은 유튜브 라이브가 본진인 느낌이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항상 치지직이랑 아, 둘 다 사랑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다 유튜브로 오는 거고 치지직으로 사람이 안 와서 그래. 사람이 치지직이 많았으면 <laughs> 치지직이 본진인데요. 유튜브가 더 많아가지고 그게 본진이 된 그런 그런 거예요. 치지직에서는 아무도 나를 몰라서 치지직이 본진이 될 수 없었던 그런 소식이에요.
아, 유튜브 보기 편해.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제가 옛날에 원신을 열심히 하던 시절에 소, 원신의 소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그 캐릭터 아크릴 굿즈거든요. 그거 두드리는 소리입니다. 아, 이거 이거 해줄게, 이거 해줄게. 님들 요즘에 유행인, 요즘 유행인 그거 알아요? 키캡, 키캡 키링. 이제 키링인데 키캡이 달려가지고 이렇게 누를 수 있는 이거 선물 받았어요. 이게 그 이제 지금 한창 유명하신 플레이브님들 있잖아요. 그분, 그분들 팬이 제 친구 중에 있는데 그 친구가 이거를 여러 개를 뽑았다고 그래서 그 밤비님, 밤비님 키캡 키링을 저한테 하나 선물해줘서 제가 가지고 있게 됐어요. 그리고 다음은 어, 작게 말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 이게 더 힘이 많이 드는데 약간 조절을 해야 돼가지고. 아, 이거는 사운드가 안 들어간다. 제 베이스 뜯는 소리를 이따구로 해도 되는 거야? 이거는 이제 제 베이스, 베이스 에이에스엠알이고요. 기타는 또 따로 있거든요. 기다려봐. 이게 이제 기타인데요. 기타.
자, 자, 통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들리시나요? 이게 이제 제 기타의 뭐라 하냐, 반대기, 반대기 소리고요. 즐캠 중인 고인물님, 에이비에프엔님, 라모님, 안녕하세요. 아, 베이스 연습하고 있냐고요? 아니요. 저 바빴어요. 나도 베이스 연습을 하고 싶었는데 바빴기 때문에 베이스 연습을 하지 못하는 불상사가 생겼습니다. 아니, 나 지금 담요를, 아이고, 담요를 덮고 있는데 담요가 너무 길어가지고 자꾸 제 컴퓨터 의자에 밟히네요. 컴퓨터 의자에 ASMR. 이거는 제 컴퓨터 의자 그 뭐야, 발, 발 대는데 발 거치대 사운드입니다. 들어가. 이거 들려요? 들려? 나한테는 살짝 들어가는 걸로 뜨긴 하는데. 그리고 다음은 제가 키보, 키보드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보드 사운드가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아, 아니다. 제가 하츠네 미쿠 키보드를 사가지고 지금 키보드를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쓰던 키보드가 옆에 있단 말이에요. 발이 난리 났는데 이, 이 키보드는 갈축, 갈축 키보드입니다. 이거는 적축이고요. 이게, 이게 적축, 이게 갈축. 그리고 이거는 이제 로지텍의 지 백이 마우스 클릭음입니다.
이게 지 백이 마우스 클릭음이고요. 두채채님 안녕하세요. 라모니. 그리고 이게 하츠네 미쿠 터프 게이밍 아수스 에디션의 클릭음인데요. 들리시나요? 이제 하이브리드로 들려드릴게요. 하이브리드로 들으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ASMR 사실 뭐 ASMR 같지? ASMR 같지 않아? 약간 좀 아이고 조금 조금 가끔 시끄러운 사운드가 있긴 한데 좀 ASMR 같죠? 딱히 준비했다기보다는 그냥 옆에 있는 거를 주워다가 뭐 두드리긴 했. 힘 빼고 편하게 말하면 목소리가 다르냐고요? 힘, 아, 힘 빼고 편하게 뭐 어떻게 말해? 힘 빼고 편하게 에? 에? 빼, 힘, 힘, 힘 빼고 편하게 에? <laughs> 아니 힘, 힘 빼고 편하게 말할 수가 없는데. 아, 목이 쉰 것 같다고요 그냥. 아, 목이 쉬진 않았는데 지금 이걸 하면서 이 짓거리를 하면서 지금 목이 쉴 것 같아요. 소리를 안 지르고 있는데 아, 배에 힘 안 주고 배에 힘 안 주, 배 안 주면 이렇게 되는데 배에 힘을 안 주면 이렇게 되는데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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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죽을 사람 같은데. 아, 이건 숨을 안 쉬는 건가? 배에 힘을 안 주니까 목소리가 이상해지는데요. 아, 이상한데. 발성 미스 같이 이게. 아, 그게 맞아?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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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스엠알이에요. <laughs> 이게 이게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이거 너무 곧 죽을 것 같은 곧 죽을 것 같은 사운드 아니야? 이렇게 말해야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어? <laughs> 아니 에이에스엠알이 뭔데? 에이에스엠알을 어떻게 하는 건데? 아무도 나한테 안 알려줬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따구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보니까 아, 그거 해줄게. 기다려봐요. 잠깐만. 내가 그 빗, 빗으로 많이 하더라고. 제 빗으로 마이크에다가 긁어줄게요. 기다려. 일단 새로운 걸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때요? 이거 좀 사운드 괜찮지 않나요? 이거는 제가 가끔 제가 원래 얼굴에 뭐 바르는 걸 그렇게 싫어해가지고 잘 안 바르는데 이제 화장할 일이 있으면은 바르는 이 뭐야 일본에서 사와가지고 아 색소폰을 부는 가지상, 아 일본어로는 못 읽어가지고 가지상 라모닝 Your, your nickname is 가지 방올팽 곤방와 곤방와. 그리고 요즘에 가위도 하더라고. 어, 이거 좀 ASMR 같지 않아요? 아, 칼 소리도 있냐고요? 칼 소리는 어떻게 내지? 칼이 있긴 한데, 집에 칼이 있긴 한데. 아, 기다려봐요. 제가 종이를 찢는 에이에스엠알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갖다 버리고 이거를 가위로 자르는. 어, 나 좀 ASMR 천재일지도. 즉석에서 이걸 생각한다고. 아, 이게 오백 아니야? 그리고 제가 머리를 빗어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좀 시끄러운 것 같은데. 이거 소리 어때요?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내 머리 말고, 내 머리 말고 마이크를 빗는 소리예요. 내 머리 빗는 소리는 안 들어가지 않을까? 빗어볼까? 아, 머리 빗는 소리는 안 들어가. 부티구마님 라모니. 아, 들려. 아, 이게 들려. 신기하다. 별게 다 들리네. 마이크 성능이 생각보다 좋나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좀 더, 좀 더 이렇게 잘 들리게 하려면은 얼굴을 가리면은 이렇게 팝 필터를 끼면은 좀 더 잘 들릴 수도 있거든. 얼굴을 잠깐 멈춰볼게. 아, 아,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잘 들리지 않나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들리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팝 필터를 끼고 말하는 거고, 아까는 그냥 팝 필터를 빼고 대신 이제 팝 필터를 끼면 얼굴이 정지해요. Hi, I'm Japanese. I just listened to this cover of Wink. Oh, thank you for watching my cover. Thank you. 私 I really like your singing voice. Thank you. 私日本語はちょっと弱いけど、本当にちょっとだけは可能です。でもなんか喋るのはちょ、ちょっとちょっと可能ですけど、見る、見るのは、見るのはダメ。見るのは、見るのは無理無理。 오늘 쇼츠도 좋았어요. 오늘 제가 쇼츠 제복 입은 걸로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제복 입은 걸로 일부러 찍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 이 욕망에 충실한 사람들아, 막 내 쇼츠 보니까 얀데레 무브랑 얀데레 무브랑 아라아라가 조회수 겁나 높더라. 어, 님들 그거밖에 안 보죠? 님들 내 다른 영상 안 보고 얀데레랑 아라아라밖에 안 봤지. 그래가지고 그것만 높은 거지.
이 욕망에 충실한 욕망의 항아리더라. 아주 어 조회수 올라가는 속도가 어, 완전 다르더만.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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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냥 옆에 틀어놓고 작업한다고. <laughs> 집중이 돼 그거. 아, 신주쿠도 봐요. 신주쿠 제가 열심히 그렸으니까 봐줘요. 알아 알아 ASMR 버전도 가능한가요? 알아 알아. 어, 더러워. 아, 그. 어, 저 방금 토할 뻔했어요. 아, 살짝 그, 그게 있어요. 그, 나는 님들의 리, 니즈를 충족해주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해달라는 걸 다 해주고 싶은데 이제 나의 성격과 거리가 먼 부분이 있어가지고 되게 이 제가 하고 가끔 화장실로 달려가서 토하고 방송 끝나고 속을 개워내고 그럴 때가 가끔 있네요. 어, 악마력 이슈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아, 그거까지가 세트야? 진짜 님들 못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아 알아랑 어 얀데레 부부 이런 거 보면서 어 그, 그것만 조회수 오르고 내가 그래가지고 무한도전 쇼츠 제업한 거 아니야? 그거 이백 번도 안 봐줘가지고 내가 제업했더만. 어 다른 것도 봐줘야 내가 내가 기뻐하지. 이렇게 쇼츠 쇼츠 부분에 가가지고 계속 계속 밑으로 자동 내리기를 해두세요. 아시겠어요? 그럼 다음 ASMR. 팔이 왜 이렇게 개생쇼를 하는 걸까? 이게 내가 너무 뭐야, 여기서 해야겠다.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요, 제 애플워치를 두드리는 사운드입니다. 오버포지티브 액트님 안녕하세요. 라몬이 라이브 방송 남냐고요? 제 유튜브 채널에 라이브 그 뭐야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항상 남아있습니다. 근데 가끔 제가 개뻘짓을 하면 사라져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남은 시간 동안 뻘짓을 하지 않아야 라이브 클립이 남아있고요. 아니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노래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 못 부를 때 다 날리는 편이라 가지고. 아니 근데 나 이거는 좀 남겨놔야겠어. 맞아요. 근데 또 약해가지고 마음이 너무 여리고 약해서 막 몬츠들이 아 그냥 다시 올려줘 하고 찡찡거리면 다시 올려줘요. 마음이 너무 여리고 연약한 악마라 가지고. 아 근데 나 너무 힘들다. ASMR 방송 이거 라이브를 어떻게 하냐. 개 힘든데? 아 나 이거 방종할래.